그나저나 뜨거운 물에 어떻게 그리 오래 앉아있지? 몸이 퉁퉁 붓지 않냐? 내가 말했다. 나는 옛날부터 욕조에 앉아있는 시간이 짧았다. 뜨거운 물속에 가만히 앉아있는 걸 견디지 못하기 때문이다. 욕조 안에서는 책도 읽을 수 없고 음악도 들을 수 없다. 나는 그런 것들 없이는 시간을 잘 때우지 못한다. 뜨끈한 물속에 몸을 푹 담그고 있으면 머리가 릴렉스돼서 제법 쏠쏠한 아이디어가 떠올라 불쑥불쑥. 기타루는 말했다. 아이디어라면 그 Yesterday 가사 같은 거? 뭐 그것도 그중 하나지. 기타루는 말했다. 쏠쏠한 아이디어고 뭐고 그럴 시간에 좀 더 착실히 공부하는 게 좋지 않을까? 나는 말했다. 야, 너도 참 재미없는 놈이다. 우리 어머니랑 아주 똑같은 소리를 하네. 아직 새파란 게 세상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 그래도 삼수까지 하다 보면 슬슬 이 생활이 지겹지 않아? 당연히 지겹지. 나도 얼른 대학생이 돼서 느긋이 마음 편하게 살고 싶다. 여자친구랑 데이트다운 데이트도 하고. 그럼 좀 더 열심히 공부하면 되잖아. 그런데 그게, 기타루가 느릿느릿 말했다. 그게 내 맘대로 되는 일이면 진작 그렇게 했지. 대학은 시시한 데야. 나는 말했다. 들어와 보면 실망할 거다. 틀림없어. 근데 그런 데조차 들어가지 못하는 건 더 시시하잖아. 지당하신 말씀, 기타루는 말했다. 너무 지당하신 말씀이라 할 말이 없네. 그런데 왜 공부를 안 하느냐고. Motivation이 없어서 그래. Motivation? 나는 말했다. 여자친구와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하고 싶다는 건 훌륭한 motivation 같은데. 그런데 그게, 기타루는 말했다. 그리고 반은 한숨 같고 반은 신음 같은 소리를 목안 깊숙이에서 쥐어짜냈다. 얘기하자면 길어지는데 내 안에는 분열 같은 게 있어. 기타루에게는 초등학교 때부터 사귄 여자친구가 있었다. 소꿉친구 걸프렌드라고나 할까? 같은 학년이지만 그녀는 고등학교 졸업 후 곧바로 조치 대학에 들어갔다. 불문과고 테니스 동아리 회원이었다. 사진을 보여줬는데 휘파람이 절로 나올 만큼 예쁜 여자애였다. 몸매도 좋고 표정에 생기가 있었다. 하지만 요즘에는 잘 만나지 않는다고 했다. 기타루가 대학에 합격할 때까지 공부에 방해되지 않도록 남녀로서의 교제는 삼가기로 둘이 합의한 것이다. 먼저 제안한 것은 기타루였다. 그녀는 뭐 내가 그렇게 말한다면 이라는 식으로 동의했다. 전화통화는 자주 하지만 직접 만나는 건 기껏해야 일주일에 한 번. 그것도 데이트라기보다 면회에 가깝다.
함께 차를 마시며 각자의 근황을 얘기한다. 손을 잡는다. 가벼운 키스도 한다. 하지만 그 이상의 선은 넘지 않는다. 상당히 고풍스럽다. 기타루도 아주 잘생겼다고 할 정도는 아니어도 얼굴은 멀끔하니 괜찮은 편이었다. 키는 크지 않지만 호리호리하고 머리 모양이나 옷 입는 취향도 깔끔하고 세련됐다. 입만 다물고 있으면 좋은 집안에서 자란 감수성 예민한 도시 청년처럼 보인다. 그녀와 나란히 놓고 봐도 제법 잘 어울리는 커플이라고 할 만하다. 굳이 단점을 들자면 전체적으로 이목구비가 가녀려서 이 남자는 개성이나 자기주장이 좀 부족하겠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다는 정도다. 그런데 일단 입을 벌렸다 하면 그런 첫인상은 씩씩한 래브라도 레트리버에게 짓밟힌 모래성처럼 맥없이 무너진다. 간사이 사투리를 잘잘 쏟아내는 말투와 쩌렁쩌렁 낭랑한 목소리에 사람들은 얼떨떨해지고 만다. 아무튼 겉모습과의 미스매치가 극심했다. 그 격차에 나도 처음에는 무척 당황스러웠다. 근데 여자친구 없으면 하루하루가 쓸쓸하지 않냐? 기타루가 어느 날 내게 말했다. 쓸쓸하지 않은 건 아니지 라고 나는 말했다. 야, 다니무라, 그럼 내 여자친구랑 한번 사귀어 볼래? 무슨 얘기인지 선뜻 이해가 되지 않았다. 사귀어 보라니 무슨 소리야? 아주 괜찮은 애야. 얼굴 예쁘지, 성격 참하지, 머리도 제법 좋다니까. 그건 내가 보장해. 사귀어서 손해볼 거 하나도 없어. 그는 말했다. 딱히 손해볼 것 같진 않다만 나는 이야기의 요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말했다. 그런데 대체 내가 왜 내 여자친구하고 사귀어야 하는데? 이유를 모르겠다. 내가 제법 괜찮은 놈이니까. 기타루는 말했다. 안 그러면 내가 이런 소리 하겠냐? 아무 설명도 되지 않는 말이었다. 내가 괜찮은 놈인 것과 내가 기타루의 여자친구와 사귀는 것에 대체 무슨 인과관계가 있다는 건가? 에리카랑 나는 같은 동네에서 초등학교부터 중고등학교까지 전부 같이 다녔어. 기타루는 말했다. 한마디로 지금까지의 인생 대부분을 함께 보낸 셈이지. 저절로 커플처럼 됐고 우리 사이를 다들 인정해줬어. 친구들도 그렇고 부모님도 선생님도 말이야. 이렇게 둘이 사이좋게 딱 붙어 다녔어. 기타루가 자신의 양 손바닥을 찰싹 맞댔다. 그대로 둘이 나란히 대학에 척 붙었으면 아무 문제 없이 만사 해피엔드였을 텐데 내가 입시에 보기 좋게 미끄러지고 이 모양 이 꼴이지 않냐. 어디서 어떻게 잘못됐는지는 모르겠다만 이래저래 조금씩 내 마음과는 다르게 흘러가더라고. 물론 다른 누구 탓도 아니고 전적으로 내 탓이긴 하다만. 나는 잠자코 듣고 있었다. 그래서 내가 말하자면 자아가 둘로 갈라진 거야. 기타루는 말했다. 그리고 맞대고 있던 손바닥을 뗐다. 자아가 둘로 갈라졌다? 어떻게? 나는 물었다.
기타루는 잠시 자신의 양 손바닥을 빤히 바라보았다. 그러고는 말했다. 말하자면 한쪽에 나는 안달복달 속을 끓이는 거야. 내가 개떡 같은 입시학원에 다니고 개떡 같은 수험 공부를 하는 동안 에리카는 대학 생활을 만끽하고 있잖냐. 테니스도 팡팡 치면서 아주 재미있게 말이지. 새로운 친구도 생기고 아마 딴 놈이랑 데이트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 나만 자꾸 뒤처지는 것 같아서 머리에서 김이 폴폴 난단 말이야. 그런 기분 알겠니? 알 것 같다. 나는 말했다. 그런데 또 한쪽에 나는 반대로 마음이 턱 놓이기도 하는 거야. 이대로 우리가 아무 문제 없고 아무 어려움도 없는 다정한 커플로 무사태평하게 인생을 걸어간다면 앞으로 대체 어떻게 되겠느냐고. 그보다는 이쯤에서 한번 각자 다른 길을 걸어보고 그러다가 역시 서로가 필요하다는 걸 깨달으면 그때 다시 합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선택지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란 말이지. 어때, 알겠냐? 알 듯 모를 듯 하다. 나는 말했다. 그러니까 무사히 대학 졸업하고 어디 회사에 취직하고 그대로 에리카랑 결혼해서 모두의 축복 속에 잘 어울리는 부부가 되고 아이도 둘쯤 낳고 어릴 때부터 익숙한 오타 구립 데넨초우 초등학교에 보내고 일요일에는 온 가족이 다마가와 강변에 가서 놀고 오블라디 오블라다. 물론 그런 인생도 전혀 나쁠 것 없다고 생각해. 하지만 인생이란 게 그렇게 미끈하니 걸리는 것 하나 없이 편안해도 괜찮을까? 그런 불안도 내 안에 없지 않더란 말이야. 자연스럽고 원활하고 편안한 게 지금 문제다. 그런 얘기야? 뭐 그런 얘기지. 자연스럽고 원활하고 편안한 게 왜 문제라는 것인지 나는 영 알 수 없었지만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더는 따지지 않기로 했다. 그건 그렇다 치고 왜 내가 내 여자친구랑 사귀어야 하는데? 나는 물었다. 어차피 딴 놈을 만날 거라면 너를 만나는 게 좋잖아. 너라면 내가 훤히 잘 알고 있으니까. 게다가 너한테서 에리카의 근황도 들을 수 있고. 도무지 앞뒤가 안 맞는 소리였지만 기타루의 연인을 만나보는 것에는 흥미가 있었다. 사진으로 본 그녀는 시선을 끄는 미인이었고 그런 여자가 기타루처럼 괴상한 녀석의 어디가 좋다고 사귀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했다. 나는 옛날부터 낯가림이 심한데도 호기심은 제법 왕성했다. 그래서 그 애랑은 어디까지 갔어? 나는 물어보았다. 섹스 얘기야? 기타루가 말했다. 그래, 끝까지 갔어? 기타루는 고개를 저었다. 그게 잘 안 되더라. 어려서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잖냐. 옷을 벗기고 몸을 만지고 더듬고 새삼스럽게 그런 짓을 하기가 어째 거북하더라고. 다른 여자랑은 그런 생각이 안 들 텐데 팬티 속에 손을 넣다니. 에리카를 상대로 그런 상상을 하는 것 자체가 할 짓이 아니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나는 잘 알 수 없었다. 기타로는 말했다. 물론 키스도 하고 손도 잡아. 옷 위로 가슴을 더듬은 적도 있고. 근데 그런 것도 어째 반은 농담이고 장난이야. 아무리 분위기가 잡혀도 거기서 더 나갈 기미가 없는 거야. 기미고 뭐고 그런 흐름은 어느 정도 내가 적극적으로 만들어가야 하는 거잖아. 나는 말했다. 사람들은 그것을 성욕이라고 부른다. 아니, 그게 그렇지가 않아. 나는 도통 그렇게 안 되더라니까. 뭐라고 설명은 못하겠지만. 기타로는 말했다. 예를 들어 마스터베이션을 할 때 구체적인 누군가를 머릿속에 떠올리고 그러잖아. 그야 그렇지. 라고 나는 말했다. 그런데 그럴 때도 도저히 에리카를 떠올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앞서버려. 그래서 대신에 다른 여자를 생각해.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애를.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하냐? 나는 잠시 생각해봤지만 결론은 나오지 않았다. 남의 마스터베이션에 대해 이해하기란 그리 쉬운 일이 아니다. 나 자신에 대한 것조차 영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 어쨌거나 한번 시험 삼아 셋이서 만나보는 게 어때? 기타루는 말했다. 그 다음에 찬찬히 생각해보면 되잖아. 나와 기타로와 그의 여자친구, full name은 구리야 에리카가 만난 것은 일요일 오후 데넨초우역 근처 찻집에서였다. 그녀는 기타로와 비슷한 키에 피부가 보기 좋게 그을렸고 깨끗이 다림질한 흰색 반소매 블라우스에 남색 미니스커트를 입고 있었다. 좋은 집안에서 자란 야마노테 출신 여대생의 표본 같았다. 사진에서 본 대로 멋진 여자였지만 실물을 마주하니 얼굴보다도 온몸에 넘치는 순수한 생명력 같은 것이 주의를 끌었다. 어딘지 모르게 선이 가는 인상의 기타루와 대조적이었다. 기타루가 나와 그녀를 서로에게 소개했다. 아키한테 친구가 생겨서 다행이야. 구리야 에리카가 말했다. 기타루의 이름은 아키요시였다. 그를 아키라고 부르는 건 세상에서 그녀 한 사람뿐이었다. 왜 오버하고 그래? 나도 친구 같은 건 얼마든지 있는데. 기타루는 말했다. 거짓말이야. 구리야 에리카는 서슴없이 말했다. 보다시피 얘가 이런 사람이라서 친구가 안 생겨. 도쿄에서 자랐으면서 간사이 사투리만 쓰고 입만 열면 심술 부리듯이 한신 타이거스랑 장기 외통수 얘기나 하고. 그렇게 삐딱한 사람이 평범한 사람들하고 친해질 수 있겠니? 그렇게 말하면 얘도 상당히 이상한 녀석인데? 기타루가 나를 가리키며 말했다. 아시아 사람이면서 도쿄 사투리만 쓰니까. 그건 그래도 일반적이지 않나? 그녀는 말했다. 적어도 그 반대보다는. 야, 그건 문화차별이지. 기타루가 말했다. 모든 문화는 동등한 가치가 있는 거야. 도쿄 사투리가 간사이 사투리보다 더 우월하다는 법이 어딨냐? 그래, 가치는 동등할지 모르지만 메이지 유신 이래 일본어의 표준은 도쿄말로 정해져 있어. 구리야 에리카는 말했다.
그 증거로 예를 들어 샐린저의 프레니아주의 간사이어 번역판은 안 나오잖아. 나오면 나는 살 거야. 기타루가 말했다. 나도 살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무 말 하지 않았다. 쓸데없는 말참견은 삼가는 게 좋다. 아무튼 그게 일반적인 상식이라는 거야. 그녀는 말했다. 아키의 뇌 속에 삐뚤어진 편견이 심어져 있을 뿐이지. 삐뚤어진 편견이라니. 내 생각엔 문화차별이 훨씬 유해한 편견 같은데? 기타루는 말했다. 구리와 에리카는 현명하게도 그 논점을 피해 화제를 바꾸는 것을 택했다.